그동안 찾아갈 수 없었던 동구의 만석 화수 해안을 주민들에게 또 시민들에게 돌려주기 위해서 시작된 동구 만석 화수 해안 산책로 사업이 일 단계로 완성이 됐습니다. 단절됐던 길과 바다가 열린 거죠. 이 반가운 소식을 인천시 허인환 동구청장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직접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오시자마자 환한 미소로 항체가 생기셨다는 기쁜 소식을.
<laughs> 예. <laughs> 예, 예, 잘 맞았습니다.
<laughs> 백신 잘 맞으시고요. 아유, 참 건강한 모습이라 항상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아, 또 경사스러운 소식.
감사합니다. 예,
그 몇 번을 전해주셨었는데 드디어 일 단계 완성됐네요. 이 만석 화수 해안 산책로. 어, 전 직접 가보지 못하고 사진으로 봤는데 그 데크가 파도 형상으로 이렇게 멋있게 조성이 됐더라고요.
예, 웨이브 형태를 갖춰가지고요. 네,
와, 멋있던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저희가 지금 그 만석 화수 그 해안 산책로는 아마 우리 이제 인천 시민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네. 음.
그쪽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부터 매립이 되면서 그 기업들이 계속 들어갔었던 자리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또 해안가다 보니까 어, 국방부의 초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일반 우리 이제 구민들이나 시민들이 전혀 들어갈 수 없었던 곳인데 저희가 어, 국방부하고 협의를 또 하고 그다음에 재경부 땅을 또 갖고 있어서 재경부하고도 협의하고 또 해양수산부하고도 협의를 해서 저희가, 어, 제가 취임한 일이 제가 이제 공약이었어서 삼 년 동안 정말 부단히 저희가 관계, 에, 기관하고 협의를 통해서 이제 그런 부분을 다 풀어서, 어, 일 단계가 지난 이십오일 날 약 한 일 점 오이 킬로미터 구간에 걸쳐서 저희가 이제 완공을 했습니다.
아. 네네. 음. 네네. 음. 음. 예. 네. 음. 네네.
그래서, 어, 동구에 잃어버린 바다를 되찾아서, 어, 자연과, 어, 주민에게 좀 되돌려주자가 저희 이제 주제입니다.
네. 음.
그래서 요 뒤에 이 단계까지도 저희가 계속, 어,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굉장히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지금 일 점 오이 킬로미터 완공을 하고 이 단계까지 할 경우, 어, 하고 또 거기 지금 북성포구 십자수로를 매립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올 구월, 시월이면 이제 매립이 종료될 텐데, 어, 그쪽에 약 한 십이 미터 정도 도로가 또 완공될 예정입니다.
어. 네네. 음.
그러면 거기서, 어, 월미도까지 다 한 바퀴까지 다 돌아올 수 있는 정말 그야말로, 어, 해안 산책로, 어, 다운 산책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어. 아, 그 중에 일 단계가 드디어 완성됐고 시민들에게 공개가 됐습니다.
예.
어, 완전히 연결되면 이제 걸어서 또는 자전거로 월미도 한 바퀴 쭉 돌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저희가 저희 진입로서부터 해서, 어, 들어갈 경우에는 이제 아라뱃길까지도 연결이 되고, 어, 지금 이제 저희가 그렇게 자전거 도로를 전부 다 연결시키는 거로 해서 저희 인접구가 이제 중구하고 서구가 있는데, 그래서, 어, 중구 쪽으로 다 해서는 이제 월미도를 연결시키는 그 자전거 도로 저희가 그 사업을 계속해서 진행 중이고요.
네. 네네. 어. 네네네. 네. 음. 네.
또 이제 서구 쪽으로는 저희 동구하고 서구 경계인데 저희가 서구, 어, 중, 동구하고 서구 경계까지 그 자전거 도로를 다 연결시키면은 이제 거기서 아라뱃길까지 연결되고 또 아라뱃길에서 출발을 해서 어, 서울 여의도를 거쳐서 또 남한강까지 다 갈 수 있는 그야말로 어, 출발지 겸 어, 순환점이 될 수 있는 데가 바로 저희 이제 동구 지금 만석 화수 해안 산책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와. 네네. 음. 네. 네. 네네. 그렇군요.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니까 굉장히 기네요. <laughs> 큰 규모의 자전거 길이 완성이 됩니다.
예.
어, 삼 단계로 조성된다고 그랬는데 이 단계는 이제 가을쯤에 완공될 거라고 하는데 어떻게 일정에 차질은 없을까요?
예, 특별히 지금 이제 그 문제는 없는데요. 이제 저희가 진입로 같은 경우는 약 한 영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음.
이 진입로 영 점 구 킬로미터는 저희가 구월 중에 완공할 예정이고요.
음. 네.
어, 이 단계는 영 점 구 킬로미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 지금, 어, 시월 정도에 준공할 예정인데, 거기에 일부, 어, 지금 업체들이, 그 선박 해체 업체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지속적으로 협의를 하고 있고, 관계기관이 해양수산부하고도 지금 긴밀하게 협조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큰 무리 없이, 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 네네. 음. 네네. 아, 그곳에 있는 이제 업체들이 이제 이전 준비를 하는 중이군요.
예, 그리고 저희가 일 단계하고 이 단계 사이에 또, 어, 갯벌이 거기는 좀 살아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향후에는 저희가 지금 선박 해체 업체가 이전을 한 뒤에는 요 다음 삼 단계가 맞춰가지고 저희가 아마 수도권에서는 바로, 어, 섬으로 가지 않고, 어, 무태서, 어, 지금 갯벌을 체험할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은데 저희가 이곳에 이제 갯벌 체험장을 만들어서 어, 우리 이제 자라나는 청소년들이나 우리 국민 시민 여러분들이 직접 갯벌도 체험할 수 있게끔 저희가 갯벌 체험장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네네. 예. 음. 갯벌? 어. 네. 음. 네네. 아, 또 자연은 살리고 개발하는 부분은 또 아름답게 꾸미고, 아, 이런 거 좋습니다.
예.
<laughs> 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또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해안 산책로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뭐 사진으로 일단 한번 검색해 보세요. 아름답습니다.
예.
<laughs> 아, 최근에 또 동구 온오프라인 정책 토론회가 지난달부터 진행되고 있는데 각 분야별로 의견을 나누고 또 주민들의 의견을 실시간으로 듣는 겁니다. 지난번엔 어떠셨어요?
지난번에 저희가 한 오월 십삼일 날 저희가, 아, 토론을 했는데요.
음. 네.
그때 이제 오전, 오전 같은 경우는 그 화상회의로 해서 그 참여자분들이 들어와서 줌으로 다 해서 토론을 하고 거기서 또 모아진 의견을 제가 직접, 어, 그 유튜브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저희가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음. 네. 네네. 오.
그래서 예, 예.
바로 질문하고 답변하시고, 우와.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면 아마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토론회를 개최하는 게 인천에서뿐만 아니라 전국에서도 아마 최초가 아닐까 싶은데, 어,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마 구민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인천 시민분들도 그렇고 도대체 구에서 뭐를 하는지, 예, 예, 어떤 사업을 하는지, 그다음에 이런 이제 정보가 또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이제 궁금증과 답답함을 좀 해소시켜 드리고, 또 거기에 따라서 동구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우리 구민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우리 또 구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분야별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답답하고 궁금하고 이런 거 많을 거예요. 음. 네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첫 번째로는 저희가 그 진로 교육하고 평생 교육, 그 다음에 그 문화를 주제로 해서 그 열다섯 개의 안건을 가지고 이제 토론회를 좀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과 관련돼서도 어, 정말로 아주 뜨거운 그 열기가 제가 봐도 많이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관을 하시고 또 직접 또 질문도 많이 해주셔서 어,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코로나십구 상황이지만 주민들과 더 소통하고 더 대화하는 어떤 그런 기회가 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희가 어, 준비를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예. 네. 어. 네. 네. 음. 아니, 실시간으로 그렇게 토론을 하면 좀 난감한 문제도 많이 <laughs> 얘기하시거나 불만을 토로하는 경우도 많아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직접 부딪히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 또 하신다고요.
예, 예.
<laughs> 직접 이렇게 부딪히면서 시민들과 소통하고 계십니다. 유월에는 복지 안전 관련한 분야로 진행한다고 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제 저희 동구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나와서 매번 말씀드리는데 전국 최초로 저희가 이제 그 어르신 복지를 위해서, 어, 지금 대상포진 예방접종 육십오 세 이상을 해드렸고, 또 인천 최초로다가는 또 어른, 어르신 품위유지비를 저희가 지급을 해드리고, 어, 또 태어난 아이를 위해서는 또 로타바이러스를 저희가 또 예방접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네. 네. 음.
그리고 또, 어, 아, 아동복지 쪽에서는 저희가 육아종합지원센터 설치 사업을 또 하고 있고요.
네. 음.
또 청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그 남성 같은 경우는 어, 반드시 또 국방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군대를 갔다 와야 되는데, 그래서 청년 상해보험을 저희가 또 들어주고 있어가지고 이런 전체적인 부분을 가지고 어, 저희가 어, 또 한 세 시에 그 십칠일 날 목요일 날 세 시에 저희가 또 토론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음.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더 많은 관심과 어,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십칠 일 목요일 오후 세 시에 또 동구청 예, 생중계 통해서 시민들 만납니다. 아, <laughs> 잠시 사십오 분 교통정보 듣고 와서 이야기 계속 나눠가겠습니다. 자, 장수 사거리 연결할게요. 최창렬 통신원.
네, 문행이라는 서창 분기점 이전부터 수도권 제일순환로 일산 방면 장수 진입로 구간 평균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 정체 이어지고 인천병원 사거리 방면도 더딘 흐름입니다.
반대 방면은 수도권 제일순환로 장수 진출로부터 장수 고가교 아래 장수 사거리 방면 이동 차량들, 인천대공원 지하차도 안부터 하위차로에서 정체되는 모습이고, 이어서 서창 분기점에서 제이경인고속도로 남동 나들목 방면 진입 차량이 하위차로에서 지체 서행입니다. 수인로는 치아곡의 삼거리에서 장수 사거리 간 장자골 사거리 이전부터 차간 격조 지나고, 백범로는 장수초교 입구에서 만수 사거리나 만수 주공 사거리 방면 정체 이어지고, 간석 사거리는 신호 한 번이 부족합니다. 반대 방면은 간석 사거리에서 만수 종합시장 입구 방면 각 교차로에서 속도 줄여 지나고, 만수 주공 사거리에서 장수 초교 입구로 장수 사거리 간 각 신호 한 번이 모자랍니다. 이상 장수 사거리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부평구청 사거리 연결합니다. 장동훈 통신원.
네, 부평대로 부평나들목에서 갈산역 사거리 쪽으로 지체, 계속해서 부평구청 사거리 쪽으로는 정체되고 반대 방향은 산곡 입구 삼거리에서 부평구청 사거리는 신호주기 따라 수월하게 진행되지만 이후로 갈산역 사거리 쪽으로 진행신호 두 번은 필요하겠습니다. 길주로는 신복 사거리에서 부평구청 사거리 녹색 신호 두 번 필요하고 반대 방향은 산곡 사거리에서 부평구청 사거리 녹색 신호 한두 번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 밖에 굴포로는 한국지엠 삼거리에서 갈산 사거리 진행신호 두 번 정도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평구청 사거리 주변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십오 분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허인환 동구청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정책 토론에 시민들과 직접 부딪히면서 각 분야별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다음 주 십칠일 목요일 세 시에도 이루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특별한 소식이 들리는데 아이들 돌봄 사업에 에이아이 로봇이 도입이 된다고요?
예, 예.
네, 어떤 내용입니까?
어, 지금 이제 보면은 그 아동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학대를 받거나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우리 이제 부모님들이 확인을 할 수가 없는데, 저희, 저희가 그 인형에 그 아이들 이제 애착 인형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음, 네. 어, 네네.
그래서 거기에 저희가 이제 아이오티하고 스마트 기술을 접목시켜서 아이들이 이제 인형과 대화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인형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거기에는 저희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다 넣어서 일상적으로 웬만큼 아이랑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다 탑재가 돼 있어서 거기서 아동이 자기 의사 표현을 우리가 이제 부모님이나 사람들 많아서 표현을 못하는 걸 혼자 표현할 수는 있는데, 거기서 여러 가지 이제 뭐 폭력이라든가 이런 단어 키워드가 있어서 그게 됐을 경우 이제 바로 저희가 캐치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인형을 갖고 있다가 자기가 위험 상황을 인지하면 눌렀을 경우 이게 바로 또 부모님과 저희 관제센터로 다 연락이 와서 바로 또 아이들이 또 안전하게 저희가 지켜줄 수 있게끔 그런 기술을 총망라해서 저희가 접목을 시켰습니다.
아, 음, 음, 아, 음, 음, 음. 네. 음, 네. 오, 네. 네네.
그래서 이번에 에이아이 로봇 한 이백 대를 저희가 해서 이제 관내에 우리 그 아동들에게 그 나눠줘가지고 이제 교육하고 돌봄하고 그런 이제 안전과 관련된 서비스를 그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음, 네. 네, 아이들을 지켜주는 에이아이 로봇 이백 대 마련됩니다. 자, 그리고 또 동구가 문화예술 경쟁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배다리를 간판이 아름다운 거리로 조성하기 위해서 사업이 진행 중인데, 그리고 또 있네요. 얼마 전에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옥상에 아주 멋진 쉼터가 조성됐잖아요.
예.
예, 이 얘기 좀 소개해 주시죠.
지금 저희가 이제 배다리는 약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구간에 걸쳐서 저희가 배다리 그 문화예술의 거리를, 어, 일명 지정을 하고요.
네.
거기에, 어, 청년 사업가들이나 청년 예술가들이 저희가 들어올 수 있게끔, 어, 전폭적인 지원을 해줍니다.
음. 음.
그래서 외관은, 건물 외관은 천오백만 원까지, 그 다음 내부 인테리어는 천만 원까지, 간판은 한 백오십만 원까지 최대, 그 다음에 임대료는 일 년간 육백만 원까지 해서 저희가 최대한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오. 네. 네.
그래서, 어, 임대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 년이 아닌 삼 년까지 지원해주는, 아마 전국에서도 거의 이제 파격적인데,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거기 떡케이크라든가 아니면 그 멕시코 음식점, 다문화 박물관, 그다음에 스테인드 글래스 공방, 어, 전시 갤러리, 뭐 글쓰기 강의 이런, 어, 점포들이 지금 일곱 개 점포가 창업을 지난 사월 달에 했고요.
오. 네. 오. 네네. 음. 아. 네네.
어, 요번 칠월 안에 또 아홉 개의 점포가, 어, 창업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내년까지는 저희가 이 점 이 킬로미터 구간 안에 약 한 삼십 개 점포를 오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아마 이 공간에 대해서, 어, 우리 동구뿐만이 아니고 인천에서도 굉장히 hot place가 될 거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저희가 그 다음에 그 수도국산 박물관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의 생활사를 저희가 그 안에 다 잘 다 담아놨는데, 어, 수도국산 박물관 옥상은 사실은, 어, 주민이나 구민분들이 잘 이용하지 않는 공간이어서 잘 몰라서, 그래서 저희가 지역에 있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젊은 예술가분들과 함께 저희가 그 예술 작품을 좀 갖다가 만들어서, 어, 청, 젊은 청년 예술가들의 일자리도 창출하고 또 주민들이 쉽게 문화와 예술을 바로 또 향유할 수 있게끔 공간을 저희가 좀 만들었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주제는 이제 휴라고 해서, 어, 여러 가지 주, 어, 주 휴라고 해서 이제 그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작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는데, 어, 과거에 수도국산은 달, 어, 집이 약 한 삼천 세대 정도가 살았었는데, 그 삼천 세대에 그걸 또 형상화한 모습으로 또 우리 젊은 예술가분들이 너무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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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네. 음. 네. 삼천 개의 조그만 집들이 타타타탁 모여있는 작은 동산 같은 작품, 대표님 연결해서 소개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laughs> 네. 자, 그래요. 이 배다리 문화예술거리, 그리고 또 이 수도국산 박물관 옥상에 마련된, 어, 이 휴라는 공간, 진짜 쉴 수 있는 공간. 아, 너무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끝으로, 어, 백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동구에 어르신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백신 맞기 위해서 뭐 확인이나 이동할 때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할 것 같은데 준비 잘 되고 있죠?
네.
네, 저희는 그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약 한 팔십일 퍼센트 정도가 저희가 접종을 완료했고요.
음. 어, 그래요?
이미, 예, 이미 저희는 이제 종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 정부에서도 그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는 그 저희가 접종 센터하고 멀어가지고 그런 부분과 관련돼서 교통 편의를 어, 제공을, 어, 하는 어떤 그런 부분과 관련돼서 이제 지침이 내려와서 저희가, 어, 버스를 이용해서 어르신분들을, 어, 직접 그 동사무소라든가 거점 지역을 정해서 거기서부터 교통을 좀, 어, 편안하게 해서 안내해드리고 저희 뭐 통장님들이나 자원봉사자분들이 직접 모시고 가고 예방접종을 하고 다시 또 모시고 오는 어떤 이렇게 해서 어르신분들이, 어, 불편함이 없게끔 저희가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네. 네네. 네. 음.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좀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더 빨리 예방접종을 어르신분들을 완료를 했고,
네. 네네. 그러게요. 일 차 접종 칠십오 세 완료했어요.
예.
이상. 오호. 그리고 또 맞고 나서 관리도 그렇게 촘촘하게 해드린다면서요.
예, 저희 이제 통장님들하고 저희 이제 자원, 자원봉사자분들하고 여럿이 해서 직접 또 이제 전화도 드려서, 어, 몸이 어떠신지 다 상태를 물어보고, 그다음에 불편하시면 직접 또 저희가 가서 또 거기와 관련돼서 또 조치도 하고, 어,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저희 동구가 그 어르신분들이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또 어르신분들에 대해서 또 잘 또 모셔야 되는 거고, 또 거기에 따라서 어, 그렇게 이번에 조치를 하다 보니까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 자기가 이런 대접을 받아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예. 음. 음. 네. 어. 네. 네. 음. 네. <laughs> 네. 그래서 아주 겁 안 내고 편안하게 건강하게 잘 맞으셨겠네요. 아유, 너무 다행입니다.
네, 예.
아유, 총장님, 이렇게 얘기 나누다 보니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다 돼서요. <laughs> 늘 시간이.
<laughs> 네.
아, 한 일 분 정도 남았는데 듣고 계신 우리 애청자분들께 또 동구 구민분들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랑하는 우리 동구 구민 여러분, 그리고, 어, TBN 경인방송, 어, 애청자 여러분, 어, 요새 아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어, 많은 어려움이 또 있으실 거고 많은 일상생활에 제약을 받고 있지만, 아, 이제, 어, 많은 분들이 또 예방접종을 하시고 계신 상황이고, 또 그러면서 서서히 이제는, 어, 정부에서도 발표한 것처럼, 어, 일 차, 이 차를 다 맞으신 분들은 이제 칠월 이후에 또 오 인 이하 사적인 모임에서도 좀 예외가 되고 그런 만큼, 어, 이제 서서히 일상으로 복귀하는 데 있어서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마 시월, 십일월 달 정도 되면은 많은 분들이 좀 이제 정상으로 갈 거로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어, 그때를 대비해서 더욱더 방역 수칙에 철저를 기-, 기해 주시고, 어, 또, 어, 그런 부분을 그래서 좀 힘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언제나 우리 국민 여러분의 건강을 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 정확합니다. 여기까지.
네.
<laughs> 다음에 또 뵐게요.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달리는 라디오 일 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 부에 돌아오겠습니다.